네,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분들과 같이 수익 만들어 나가는 채널 트레이더 송승현이고요. 자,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영상을 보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코인들 안내를 드렸었죠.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 코인들 지금 현재 수익률과 자, 앞으로 어떻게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셔야지 이렇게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을지, 수익으로 결과를 보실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길 바라겠고요. 자, 비트코인 관점과 자, 비트코인 관점에 걸맞는 굉장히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 오늘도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 관점부터 지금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죠. 자, 어제 비트코인 관점 복귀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 제가 어저께 63K까지 바로 다이렉트로 안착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그 이유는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렇게 leading diagonal이 형성이 되면서 고점 돌파가 이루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leading diagonal이 형성이 되면서 고점 돌파가 이루어진 거 확인이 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63K까지 안착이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자, 실제 정말 63K까지 안착이 됐고요. 자, 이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던 건 61K 지점입니다. 자, 그래서 어저께 61K에서 바로 64K까지 여러분들 올라가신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자, 바로 이 63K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실제로 비트코인이 지금 보시게 되면 뭐 두 가지죠. 예, 상승하거나, 자, 아니면 하락을 하거나, 자, 이 두 가지인데, 자, 이 상승하는 것도 지금 굉장히 큰 가능성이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상승하는 거에 대해서도 여지를 열어 두셔야지 비트코인이 정말 상승을 했을 때 큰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왜냐면, 자, 지금 이게 63K 위에서, 자, 이 상단에서 지금 조정을 받다 보면은, 자, 다시 한번 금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더리움 ETF도 있고, 반감기도 있고, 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자, 최고가를 한번 갱신해 줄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만일 이 63K에서의 저점으로 조금 내려가면서 조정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자, 이 큰 A파동, B파동, C파동으로 인해서 이 단기 매물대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디까지? 대략 한 51K까지. 자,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63K 굉장히 중요한 점인 걸 알고 계시겠죠? 왜냐면 63K에서 이렇게 고점으로 가는지 하락을 하는지, 자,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물릴지 아니면 수익으로 마무리될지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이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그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만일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가지고 계신 니어 프로토콜이나 뭐 시바이누, 자, 세이, 자, 솔라나, 자, 이렇게 스페이스 아이디까지, 자, 이렇게 많은 종목들, 자, 수익으로 마무리 시켜 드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시바이누 저 굉장히 수익으로 지금 잘 올라가고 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현재 12% 정도 여러분들 확인이 되시죠? 자, 이렇게 12% 수익률 지금 현재 진행 중이다. 자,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시바이누 굉장히 좋은 종목이니까 제발 좀 잡아보셔라. 자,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추후에 24년도 3분기, 4분기 불장이 왔을 때 비트코인과 같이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고 돈을 많이 벌어 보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이 아직 안 잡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했고, 자, 커뮤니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잘 활용하시라는 이유가 뭐냐면 비트코인 관점을 봤는데 굉장히 좋았어요. 왜냐면 시바이누가 지금 이때 60K 저점을, 비트코인이 60K 저점을 찍으면서 정말 상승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여러분들에게 목표 안착 지점은 자, 0.040이죠. 자, 이거를 퍼센티지로 계산해보면 토탈 70% 정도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부분 잡으셔야지 여러분들이 현명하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물론 이게 수익으로 100% 마무리가 되면 좋겠지만 제가 그렇지 않을 시에는 비트코인이 조금 떨어지고, 자, 이 종목 또한 여러분들이 물릴 상황이 올 것 같다라고 하면은 제가 바로바로 손절을 안내를 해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은 아무쪼록 현재 12% 정도 수익률 달성 중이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이 상승할 수 있는 여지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 0.03 목표가 남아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 바로 이 솔라나. 자, 지금 현재는 15% 정도 수익률이 나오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 종목 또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이시죠? 자, 2주 전에 안내를 드렸습니다. 언제? 2주 전에. 왜냐? 제가 이 솔라나 차트도 차트지만, 자, 지금 이더리움 ETF, 자, 승인이 곧 나오죠? 자, 이렇게 7월 내지, 자, 8월 달에 ETF 승인이 나오는데 이더리움. 자, 이거 뒤에서 후발주자가 바로 솔라나라는 얘기가 굉장히 강력하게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에 따라서 지금 솔라나도 저점이고, 자, 어차피 고점에서 지금 현재 저점까지 내려왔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저점에서 반등 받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차트라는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솔라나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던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 솔라나 지금 현재 예상 목표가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자, 여기 보여드릴게요. 자, 이 부분이고요. 제가 일단은 지금 비트코인 반등하는 거 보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되겠지만, 자, 아직까지는 24% 정도, 추후에 비트코인이 더 올라가게 되면은, 자, 이 상단 매물대까지 또 올라갈 수도 있겠죠. 자, 그렇지만은 지금 안전하게 보는 금액 퍼센티지가 지금 24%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조금 뭐 상단에서 잡으셨던 분들 뭐 조금 물리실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수익이 덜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솔라라는 종목, 자, 무조건 꼭 한번 가져가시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자, 저희들의 효자 종목이죠. 자, 바로 니어 프로토콜. 자, 지금 현재 수익률이 지금 31%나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렇게 제가 커뮤니티를 한번 공유를 해드렸죠. 언제? 자, 7,600원에 여러분들 절반 익절을 하셔라. 절반 익절을 하시고 나서 현재 홀딩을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반등을 했을 때 한 9,000원 정도까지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점 꼭 알고 계셔라. 여지를 열어두셔라. 자, 지금 실제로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 오늘 내용입니다. 오늘 내용인데, 자, 8,752원. 그죠? 이 부분까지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제 곧 다 상승을 찍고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다만 이거는 또 비트코인 차트를 보고 비트코인 차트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자, 그 이후에 조금 달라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은 제 영상 꼭 시청을 하시면서 이렇게 커뮤니티 알람까지 받아보셔야지 이렇게 수익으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자, 제 채널 코인수뇌부 보이시죠? 자, 이 코인수뇌부에 자, 이렇게 커뮤니티에 정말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안내를 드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어제 보시게 되면 다이렉트로 63K 안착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자세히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또 안내를 드렸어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이러한 지표, 자, 이렇게 제가 커뮤니티에서 안내드린 지표만 여러분들 잘 따라오셔도 수익으로 마무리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자, 지금 보시게 되면 2일 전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니어 프로토콜 7,600원에서 자, 절반 익절 꼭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이 리스크 없이 수익을 잘 뽑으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처럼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로만 드리지 않습니다. 영상과 커뮤니티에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실시간 소통방에서도 여러분들 안내를 해드리고 있다는 거 꼭 한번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드리지 않습니다. 확실한 근거와 이렇게 정확한 타점, 자, 이렇게 실시간 피드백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자, 이렇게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 자, 5949-9659로 자, 이렇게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제가 이러한 피드백, 자, 영상과 커뮤니티에서 나오는 이런 피드백 혹은 더 좋은 피드백들 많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물어보셔도 되고요. 자, 그런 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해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자, 지금은 보다 공격적인 매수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 비트코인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처음에 나오고 나서 2천만 원, 6천만 원일 때 여러분들 1억까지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나요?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못했겠죠. 자, 근데 그렇지만 지금 현재 1억을 찍고 나서 최고가를 찍고 나서 지금 저점을 조금 내려가다가 지금 다시 한번 조정하고 올라가는 모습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 따라 다시 한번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ETF, 자, 이더리움 ETF 승인, 자, 그리고 금리인하, 또한 반감기, 자, 여러 가지 지표가 지금 비트코인 최고가를 다시 한번 향할 수 있다라는 지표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차근차근 준비를 하셔야지 여러분들 큰 수익을 벌어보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다 아시는 말이 있죠. 자, 준비는 뭐냐? 자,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예를 들어드리면, 자, 비트코인 기준이 24년도 7월 10일 날, 자, 비트코인이 상승하면서 굉장히 알트코인들이 돌아가면서 순환 펌핑이 왔던 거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때 제가 여러분들 실제 저희 소통방 이런 분들과 같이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4%, 1%, 자, 거의 3% 가까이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차근차근 수익 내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 제가 어떻게 되냐면 이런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급등 단타를 안내를 드렸습니다. 보시게 되면 제가 실시간 여러분들 매수, 매도, 손절을 안내를 드렸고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지금 이분도 자, 이렇게 영상에서는 조금 깨지지만 4.3%? 네, 거의 한 4.5% 정도 수익률을 가져가셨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저는 24시간 제가 항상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등 단타 항시 모집을 해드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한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댓글을 가장 많이 꾸준히 달아주신 분, 자, 정말 제 구독자분이어야 돼요. 자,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절차를 받고 정말 제 찐 구독자분인지 제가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벤트를 안내를 드리는 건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 구독자 시드 충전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현찰 제가 500만 원으로 여러분들께 직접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자, 이거는 후기를 포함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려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만 이렇게 차근차근 잘 따라오시고, 최근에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이 빠지면서 투심이 굉장히 떨어졌죠. 자, 그런 의미로 자, 앞으로 24년도 3분기, 4분기 불장 분명히 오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차근차근 시드를 불려 나가셔라. 자, 또한 여러분들 투심 조금 사기를 올려드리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려운 거 없어요. 제 채널 보시게 되면 구독 버튼 있고요. 자, 이렇게 전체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저를 생각을 해주신다면 제 영상이 끝나고 나서 그 하단에 댓글에 뭐 송승현 화이팅이라든지, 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종목 물리신 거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피드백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자, 그런 거 댓글 좋습니다. 댓글 이렇게 막 이용을 하시고, 자, 여러분들에게 수익으로 보답해 드릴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종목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아비트럼이라는 종목인데 이 아비트럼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종목이죠. 자, 지금 현재 단가는 1035원이지만 자, 전일 대비해서 조금 떨어진 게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주목하셔야 될 부분은 비트코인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자, 이렇게 떨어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시가총액 또한 굉장히 탄탄한 종목이다. 그죠? 탄탄한 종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아비트럼 꼭 한번 추천을 드리고요.
자, 지금 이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더리움 ETF 승인과 더불어서 관련된 관련 코인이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더리움 ETF 승인이 되고 이더리움이 올라가다 보면은 자, 분명 이 아비트럼 또한 같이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아비트럼 꼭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좀 들어보면, 자, 지금 최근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자, 이거 굉장히 유사한, 그죠? 유사한 패턴이 나왔죠? 뭐였죠? 아까 제가 비트코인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죠? 자, leading diagonal이 나오면서 이렇게 고점 돌파가 나와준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실제로 이렇게 leading diagonal이 나오면서 이렇게 돌파가 나왔죠? 자, 이 저점에서 돌파가 나왔는데, 자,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조금 같이 이렇게 떨어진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잠깐 떨어지는 부분에 대해서 개의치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저는 최대 지금 어느 정도까지 보냐면, 자, 고점 슈팅이 잘 이루어진다, 비트코인이 잘 올라간다. 자, 그렇게 되면은 저는 한 29% 혹은 저 위에 저 고점까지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최대 한 50% 정도 지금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요. 지금 장기 저점으로는 지금 이렇게 한 30% 정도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에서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장기 종목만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는 실제로 이렇게 단타 종목 여러분들이 실시간 단타로 수익 보실 수 있는, 자, 3% 내지 자, 5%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들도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자, 하단에 010-5945-9659로 여러분들 이렇게 단타 종목 단체 문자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는 스페셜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체 문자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자, 그러한 단체 문자는 자, 이런 식으로 나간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7월 2일 기준인데, 자, 아카시 네트워크라는 여러분들 종목을 제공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도 말씀을 드렸고요. 자, 실제로 이 종목에서 한 3.5% 정도 수익률 가져가셨습니다. 어떻게? 문자 한 통 받고, 자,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만 걸어 놓으셨던 분들, 자, 이렇게 3.5% 수익률 가져가실 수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지금이 최적의 시기인가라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베팅을 하는 최적의 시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오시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피드백이 간절하다. 자, 그러신 분들, 자, 상단에 문자 송승현, 자, 010-5949에 자, 9659로 이렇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커뮤니티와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안내 드리는 종목 더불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크게 장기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종목들 안내를 해드리고, 혹여 여러분들이 물린 종목이나 아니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 대응 방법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은 자, 이러한 지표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벌어 나가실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종목 있잖아요. 뭐죠?
아비트럼 정말 꼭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지금이 최적의 시기인가 고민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